몇 개야?
결석 1160입니다.
몇 개야?
똑바로 하겠습니다.
아니, 저 반말로 해도 되죠?
아, 진짜 말 편하게 하셔야 됩니다.
알았어, 알았어.
아, 알겠어요, 지금.
나만 반말.
<laughs> 아, 농담이다. 아, 농담이다, 농담. 감스트 세워! 받들어! 총! 필! 쏠! 세워! 세워! 총! 세워! 총!
몇 개야?
결석 1160입니다.
몇 개야?
똑바로 하겠습니다!
약간 경례도 이렇게 하네, 경례도.
똑바로 하겠습니다!
아, 빠르긴 하네. 아직 기압이 아직 안 빠졌어. 예, 아무튼 반갑습니다. 예.
오늘만큼은 제가 조교로 김인식 해병님의 정신을 개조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병의 정신 개조의 용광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빨아들이시면 됩니다.
예. 아, 좆됐다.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보겠습니다.
이거 열면 냄새 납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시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숨 참고 계시다가
어우! 와, 코에 누가 가스레인지 켰네. 와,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간단하게 팔벌로 높이뛰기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10회, 20회,
10회, 20회!
자, 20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좋습니다.
9!
기합이야. 역시 해병. 오, 정말 완벽하게 20회를 수행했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버피 테스트입니다. 100회.
예.
100회.
필승 1094기입니다.
필승 1160입니다.
10회. 10회. 10회!
50회.
50회!
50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50회입니다. 50회.
50회!
시작! 진짜로 진심으로 운동하고 싶다 그러니까 모든 거 다 잊고.
하나,
오케이. 자, 스쿼트까지 앉았다 일어나야 됩니다.
둘,
그렇습니다. 오케이.
셋,
좋아! 그렇지, 네!
넷,
오, 뭐야! 다섯, 그렇지!
다섯,
여섯, 그렇지! 자, 그렇지. 거기서 하면 된다. 일곱, 열, 나이스. 10회. 일단 10회 잠깐 쉬고. 잠깐 쉬고. 자, 두 번째 세트 시작!
시작!
오케이, 하나. 자, 할 때는 제대로 합니다. 할 때는 제대로 합니다. 집중. 둘. 어우, 진짜 이 자세 너무 좋아. 셋. 그렇지. 점프. 나이스. 열.
이게 제가 봤을 때 그래도 30회만 하는 게.
김민지 개백이 왜 이렇게 늙고 병드셨는지 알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늙고 병드셨는지 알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세트. 그렇지.
가자.
그렇지. 그렇지. 세 번째. 좋아! 하나. 자, 둘. 셋. 좋습니다. 두 개 남았습니다. 아홉. 마지막 한 번입니다. 깔끔하게. 깔끔하게. 나이스. 앉으시면 됩니다. 편하게 앉으시면 됩니다. 물 한잔 갖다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버피 테스트를 3000개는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30개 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운동만큼 내가 힘든 시기, 운동만큼 내가 어렵고 마음을 다잡기 힘들 때 운동만 한 게 없습니다. 좋습니다! 내가 이 순간을 통해
이 순간을 통해
모든 걸
모든 통신 당했다.
됐어요? 1160입니다.
야, 아무리 그래도 선임 귀 아우 달팽이가 찢어질 뻔했다.
두 번 하겠습니다.
자, 좀 멀어서 자자.
내가 이 순간을 통해
내가 이 순간을 통해
모든 걸 잊고
모든 걸 잊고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시청자 쪽 바라보고 10번, 4번째 세트 이어가겠습니다. 시작! 좋습니다. 하나. 좋습니다. 이죠? 둘. 좋습니다. 일곱. 자, 세 번 남았습니다. 세 번. 세 번. 세 번이면 잊으면 있습니다. 좋아! 오케이. 여덟. 좋아. 점프하고 점프까지 해야지. 그렇지. 아홉. 마지막. 마지막. 이 마지막 한 번이면 털어낼 수 있어. 점프.
Hermit Love Nim 222 감사합니다.
오케이. 맞습니다.
물 좀 주십시오. 물 좀 주십시오.
자, 10회 남았습니다. 10회. 마지막 10회.
집회!
이 순간 시청자 3만 명을 넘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런 김에 버피 테스트 3만 회! 됐어요!
아, 진짜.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1160개면 아따따따.
됐어요! Let's go! 조금 앞으로 오셔도 됩니다. 하나, 둘, 오케이, 셋. 자, 두 번 남았습니다. 자, 두 번! 두 번! 좋습니다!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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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점프! 일어나! 그렇지!
오케이! 좋아! 앞발이 아주 많이.
감사합니다!
두 번째 운동은 발굽혀펴기입니다. 발굽혀펴기 100회.
30회!
100회! 100회도 못해! 100회는 해야!
100회!
좋습니다. 100회! 시작! 하나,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이스! 역시 김인직 해병님, 푸시업 10번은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이 옆 동네 저기 통신병은 한 개나 할지 모르겠는데 좋습니다.
옆 동네 통신병이 혹시 무입니까? 궁금해서 그러는데 무도 선임 아닙니까?
필수! 아, 녹화 진짜 했습니다. 필수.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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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발광모 얼룩무늬 바다의 사나이 둘, 셋, 넷. 검푸른 파도 타고 우리는 간다. 내 조국이 땅에
함께 지키며
불바다
헤쳐간다.
우리는 해면 발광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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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나이 우리는 멋쟁이 발광모 사나이.
해병 그렇게 나약하지 않습니다. 해병 못하는 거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해병 못하게 있습니다. 해병은 룰을 못합니다.
아닙니다.
해병은 스타를 못합니다.
아닙니다. 해병은 사랑에 약합니다.
야, 이 새끼야!
필수!
틈만 나면 올라와. 틈만 나면 머리에 쓸라 그래.
아닙니다! 지금 총 4세트 했는데 이번 세트 완벽하게 하면 푸시업 딱 50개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끼 있는 눈을 한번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그 눈을 보고 싶었습니다.
아야!
실패.
실패!
내려갈 때 나는
나는
이러 올라올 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좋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시작!
나는 할 수 있다!
그렇지!
나는 할 수 있다!
그렇지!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을까?
매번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할 수 있습니다!
알자!
그렇습니다! 6번!
나는 할 수 있다!
그렇지!
나는 할 수 있다!
6!
나는 할 수 있다!
7!
나는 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셋!
나는
무너지지 마!
할 수 있다!
그렇지!
할 수 있다!
들어가지 마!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아니야. 난 다시 태어날 거야.
와, 진짜.
난 다시 태어날 거야!
마음이 좀 뜨거워졌습니다. 심장이 약간. 갑자기 다시 태어난다니까. 한 살 차이 형님이신데 앞으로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한 살 차인데 군대를 왜 이렇게 늦게 갔습니까?
부모님 일 도와드리다 갔습니다. 저희 어머니 아버지 신문 우유 배달하시는 거 도와드리고 집안 생활비 보태드리려고 알바하다가 늦게 갔습니다. 해병은 슬픈 과거들이지만 털고 일어납니다. 그 슬픈 과거들은 과거일 뿐 앞으로의 미래는 내가 어떻게 만들어 나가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레그 익스텐션 100회!
50회!
100회!
60회! 100회! 100회! 100회!
100! 100개!
자, 멈추지 않고 100번 찹니다. 100번.
멈추지 않고 100번!
시작. 쭉. 하나. 좋습니다. 한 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다리가 타는 느낌이 날 겁니다. 곧 있으면. 둘. 셋. 그렇지. 넷. 다섯. 여섯. 그렇지. 일곱. 여덟. 아홉. 왔다. 40. 일곱. 여덟. 아홉. 60. 40개. 하나. 해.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내려놓지 마. 내려놓지 마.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개. 30개. 이제 30개 남았어. 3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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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여섯. 일곱. 좋아. 아니야. 아니야. 그만두고 싶지. 그만두고 싶지. 그래도 그만두지 마. 할 수 있어.
가자!
좋아. 하나, 둘, 셋. 이제 20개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끝!
감사합니다.
누워.
국밥 먹으면서 보니까 더 맛있네.
다음 운동 leg press.
Leg press!
Leg press!
Leg press! 진정한 해병은 힘들어하지 않고 힘들어도 그걸 바깥으로 내색하지 않으면 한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아야! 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내려오시면 됩니다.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번, 둘, 잡지 마, 셋, 넷, 의지할 거야 남한테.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내려놓고. 나이스. 시작하면 진짜 최대한 돌릴 수 있는데 최대한의 속도로 돌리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오케이, 준비 시작. 최대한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그렇지, 최대한 빠르게. 나 돌릴 수 있는 최대로 돌려. 그렇지, 최대한, 최대한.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힘, 힘.
아빠!
자, 10초, 10초, 마지막 10초. 내가 당신 때문에 목이 쉬었어. 10초.
힘들어!
좋아. 2, 1, 땡.
제가 봤을 때 딱 1분만 해야 됩니다. 여기서 더 하면 진짜로 쓰러집니다. 이 사람. 이 사람 진짜 마탱이 가기 직전입니다, 여러분들.
아, 그럼 끝났습니까?
예? 이렇게 5세트 할 겁니다. 1분씩. 애기 인디기 나 무서워라는 표정 짓지 마십시오! 시작! 자, 최대한 돌릴 수 있는 최대한의 속도로. 그렇습니다. 최대한의 속도로, 최대한의 속도로. 잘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나이스. 뭐야? 초반 페이스 뭐야? 뭐야 이거? 와. 이야. 빨리 가! 빨리 가! 좋아. 6, 5, 4, 3, 2, 1. 오케이. 앞으로 잡고 미치겠이 돌려. 자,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그렇지. 고개 그렇게 돌리면서. 좋아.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언제 와!
자, 진짜, 진짜 다 왔어. 오케이. 3세트 종료. 잠깐 쉬고.
아, 진짜로 중계방이 있었을 때까지만 해도 빡셌는데 중계방이 사라지고 이제 진짜
오. 본방만 딱 생기고. 아, 역시 아프리카 12년차 아프리카를 꿰뚫고 있는 남자야. 근데 1비인 남자. 됐어요.
아, 방금까지 좋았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일어나, 일어나. 다시, 다시. 원위치, 원위치.
역시
자동. 뭐, 너 나 싫어해?
아닙니다.
아, 씨. 자, 빨리 끝내자, 5세트.
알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또 10, 9, 8, 7, 6, 5, 4, 3, 2, 1. 종료. 김민식 형에게 보충제 한 잔 살짝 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충제 한 잔 타드리도록.
아니, 저 반말로 해도 되죠?
아, 진짜 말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알았어, 알았어. 나도 좀 불편하더라.
아, 알겠어요, 이제.
나만 반말.
<laughs> 아, 농담이다, 농담이다.
<laughs>
아, 농담이다, 농담이다. 아, 농담이다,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이야.
와.
이야, 기가 막히게 누워가지고.
아니, 근데 이번에 진짜 좀 먹으면서 빼긴 해야 돼, 진짜. 무조건 요요 오더라고.
무조건 요요해요. 굶어서 빼면.
진짜로. 아니, 난 두세 달 만에 요요 무조건 오더라고.
굶어서 빼면 무조건 요요와요. 그건 팩트입니다, 진짜. 아, 근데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아유, 진짜 덕분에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아. 나 그럼 뭐 이번 주 언제 오면 돼 또?
아, 진짜 형님 시간 될 때 일정 저한테 공유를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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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언제 언제 되는지.
일단 금요일 무조건 되고.
그때 제가 맞춰서 운동 안 하고 있을 테니까. 예.
금요일 무조건 돼, 진짜.
아, 형님 그럼 저희 여기까지.
오케이.
또 이게 너무 길어지면 또 재미없으니까.
오케이. 길어지면 좀 그러니까.
네.
딱 깔끔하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내일 중계로 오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계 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